다음 제시문을 읽고 물음에 답하시오. 가. 수질 오염도를 수치로 나타내는 한 방법으로 생물학적 지표가 사용된다. 이 지표는 유색 생물의 수가 X, 무색 생물의 수가 Y 이렇게 했을 때 이렇게 X 플러스 Y분의 Y 곱하기 100이라는 거죠. 여기서 생물학적 지표가 상대적으로 높으면 오염도가 높다고 하고 생물학적 지표가 작으면 오염도가 낮다고 한다. 그죠? 자, 2016년 3월 A의 생물학적 지표는 20%에 있다 이랬죠. 그죠? 그 A의 생물학적 지표는 20%란 말은 이렇게 되는 거죠. 만약 X 플러스 Y 분의 Y 곱하기 100을 하였는데 이게 20이란 소리잖아요. 자, 2017년도에는 유색 생물의 수는 3배 늘었지만 이랬죠. 그러면은 3배 늘었다는 말은 이거 X가 3X가 됐다는 소리죠. 그죠? 그 다음에 무생물의 수는 0.5배 줄었습니다. 원래 Y였는데 2분의 1 Y가 됐다는 소리죠. 자, 그리고 1번을 보게 되면은 제시문 나에서 유색 생물의 수는 변하지 않고 무색 생물의 수만 증가한다고 가정하면 생물학적 지표는 커지는가 아니면 작아지는가 이래놨죠. 자, 그럼 뭐만 변한다고? 무색 생물 2분의 1y 요거만 변했네. 그럼 이렇게 되죠. 2분의 1 y. 자, 이거죠. 가정한다면 그럼 x 플러스 2분의 1 y 이렇게 됐을 때 물어본 거예요. 곱하기 100 됐을 때. 그러면은 우리 여기서 뭔가를 통일해야 되겠죠. 그죠? 한 문자로 통일, 그죠? 그래야 이게 나타납니다. 그죠? 식이 지금 하나밖에 없잖아요. 요거. 그죠? 요거 주어진 게. 그러면 요거는 일단은 100y는 요 밑에 가져와서 계산할까? 이 계산합니다. 여기 100y 하지 말고 이렇게 미리 해놓고, 그 다음에 10y는 그죠? 2x 플러스 2y 이렇게 하고, 그 좌변 이항하면은 8y는 2x 됐죠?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y는 4분의 1 x가 되죠. 됐죠? 그 다음 이제 여기다가 대입을 하면 되잖아요. 여기다, 그죠? 대입을 하게 되면은 y는 4분의 1x를 대입하게 되면은 8분의 1x x 플러스 8분의 1x 근데 곱하기 100 이렇게 됩니다. 됐습니까? 그러면은 8분의 이거 8분의 9가 되잖아요. 그죠? 8분의 9 그 다음에 8분의 9면은 이제 9분의 1이 되겠죠. 그 다음에 곱하기 100, 1 되죠. X는 다 날라니까죠. 자, 그럼 이건 9분의 100%죠. 자, 이건 늘었다 줄었다 표현할 때, 작아졌다, 그죠? 커졌다 이 말할 때, 일단은 100%, 101% 이렇게 돼 커진다는 말은, 그죠? 101% 됐다. 이렇게 이렇게 증가한 거잖아요. 커진 거잖아요. 근데 이거는 지금 9분의 100이니까 100보다 작은 수치잖아요. 그죠? 퍼센트가. 그래서 이거는 작아졌다고 말해야 됩니다. 이런 걸 좀 조심해야 됩니다. 그래서 작아진답니다. 작아진다. 아시겠죠? 뭐 200% 하면은 이렇게 커졌다. 100을 넘겨야 됩니다. 그죠? 퍼센티지는. 자, 그래 놓고 제시문 나와 다의 조사 자료를 근거로 2007년도 3월 두 호수의 오염도를 비교하시오 그랬죠. 일단 이건 이제 나에서는 A의 그 A 호수, 호수 A는 3배 늘고 0.5배 줄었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우리 A 호수는 정상적으로 하게 되면 3배 늘고 그 다음에 2분의 1 y 이렇게 되고, 그죠? 그 다음에 2분의 1 y잖아요. 곱하기 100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y 대신에 4분의 1x를 대입하게 되면은 여기는 8분의 1x, 그 다음에 3x 더하기 8분의 1x 곱하기 100은 8을 다 곱합시다. 그러면 x 24x 플러스 x 곱하기 100. 이거 25 나오잖아요. 그죠? 뭐 25니까 4 딱 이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보니까 4% 됩니다. 그 다음 B 호수 값입니다. 요거죠. B 호수는 뭐라 했습니까? 10%를 했죠. 10%. 그러면은 1 되죠. X 플러스 Y, 그 다음에 Y 곱하기 100을 하였는데 10이라는 소리잖아요. 그죠? 이거 1이고 이러면은 10y는 X 플러스 Y, 그 다음에 9y는 X, y는 9분의 1 x가 됩니다. 그래놓고 2007년도 3월 2호수의 수질을 검사한 결과 지난해에 비해 육식생물의 수가 4배 늘었고 이랬죠. 그죠? 4배. 그 다음에 무색생물의 수도 2배 늘었다. 이렇게 되는 소리죠. 이걸 하는 소리잖아요. 그죠? 는 9분의 1x를 대입하게 되면은 9분의 2x 자, 여기 9를 곱합시다. 그러면 2x 36x 플러스 2x 100은 38분의 2, 38분의 2 곱하기 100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러면은 1은 2, 9, 19분의 100%가 됩니다. 그래서 A 요소는 뭐라? 4%가 되고 오염도는 19분의 100%가 되죠.